안녕하세요. 전지적 시니어 시점입니다. 오늘은 여름철 시니어 분들에게 특히 자주 생기는 피부 고민인 검버섯을 주제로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거울을 보다 문득 볼이나 눈 밑에 생긴 검은 반점을 보고 놀라셨던 적, 그냥 점인가 싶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넓어지고 진해졌던 경험 말이에요. 오늘 말씀드릴 검버섯은 바로 그런 증상을 말합니다. 검버섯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거라며 방치하기 쉽지만 사실은 피부의 노화와 자외선 손상이 겹쳐 만들어진 변화입니다. 그냥 두면 더 넓어지고 더 진해지며 피부암과 혼동되는 경우도 있어서 조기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검버섯이 왜 생기는지, 여름철에 특히 더 생기기 쉬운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예방하면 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누구나 따라 할 수 있을 정도로 쉽고 안전한 방법들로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검버섯이 어떤 것인지부터 설명드릴게요. 검버섯은 의학적으로는 지루성 각화증이라고 부르는데요. 보통은 갈색 또는 짙은 갈색으로 나타나고 크기나 모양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볼록하게 올라오거나 납작하고 넓게 퍼지기도 하고요. 피부 위에 딱지가 앉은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대부분 얼굴, 목, 손 등 팔 윗부분처럼 햇볕을 자주 받는 부위에 생기는데요. 특히 햇볕이 강한 여름철에는 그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중요한 건 이걸 단순히 점이라고 넘기기 쉽지만 피부 노화의 징후이자 예방이 필요한 색소질환이라는 점이에요. 그렇다면 검버섯이 생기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자외선입니다. 여름철 자외선은 겨울보다 평균 3배 가까이 강합니다. 이 자외선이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세포를 자극하면서 피부에 색이 남게 되죠. 그게 반복되면 검버섯이 생깁니다. 두 번째 원인은 피부 노화입니다. 젊을 때는 피부가 28일마다 한 번씩 새로 만들어지지만 나이가 들면 40일에서 길게는 60일이 걸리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 손상된 세포가 오래 남고 그 위에 또 손상이 더해지면 색소가 고착되면서 검버섯으로 이어집니다. 세 번째는 피부 장벽이 약해지는 겁니다.
여름철에는 땀이 많아지고 세안을 자주 하게 되고 에어컨 바람까지 계속 쐬게 되죠. 그러면 피부의 수분과 유분이 균형을 잃고 각질층이 얇아지면서 자극에 약해집니다. 이런 상태에서 자외선까지 받으면 피부는 버티지 못하고 색소를 남깁니다. 네 번째는 호르몬 변화인데요. 특히 폐경기 이후 여성분들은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수치가 줄어들면서 피부가 색소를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지고 멜라닌이 더 쉽게 쌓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생활 습관입니다. 식사를 거르거나 물을 적게 마시고 햇빛이 강한 시간에 외출하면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거나 자신에게 맞지 않는 화장품을 사용하는 경우 등이 반복되면 검버섯이 생길 가능성은 더 커집니다. 이제 검버섯을 예방하기 위한 여름철 피부관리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지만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자외선 차단은 매일 하셔야 합니다. 꼭 외출을 하지 않더라도 실내에서도 자외선은 유리창을 통해 들어오니까요. 외출 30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23시간마다 덧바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SPF 30 이상, PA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고 자외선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특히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음식을 소개해 드릴게요. 비타민C가 풍부한 키위, 감귤류, 브로콜리, 파프리카 같은 채소와 과일은 멜라닌 생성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토마토는 익혀서 드시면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5배 가까이 더 흡수됩니다. 비타민 E가 풍부한 견과류나 아보카도, 올리브유도 함께 섭취하시면 피부 회복에 좋습니다. 무엇보다 하루에 물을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꼭 마셔주셔야 피부가 건조해지지 않고 재생이 잘 됩니다. 다음으로는 각질 제거입니다. 너무 자주 하거나 강하게 하면 오히려 피부를 자극해서 색소 침착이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주 1회 정도 부드러운 수건이나 천연 재료를 이용해 순하게 제거해 주시고 우유나 쌀뜨물 팩도 피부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안 후에는 피부를 꼭 진정시켜 주셔야 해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하고 차가운 수건을 얼굴에 올려 10분 정도 진정시켜 보세요. 그 후에는 알로에 겔이나 카렌듈라 크림처럼 피부 진정 효과가 있는 제품을 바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야외 활동 시에는 반드시 모자, 양산, 선글라스를 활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자는 챙이 넓고 자외선을 잘 막아주는 걸로 고르시고, 선글라스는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렌즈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양산은 요즘 차광 기능이 뛰어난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검버섯과 피부암은 겉모양만 보면 헷갈릴 수 있지만 몇 가지 차이점만 알아두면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검버섯은 대부분 대칭적인 모양이고 색도 갈색이나 회갈색 계열로 일정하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서서히 생기고 갑자기 크기가 커지거나 통증을 동반하지는 않죠. 촉감은 살짝 껄끄럽거나 납작한 비닐을 덧댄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반면 피부암의 경우는 모양이 비대칭적이고 경계가 불규칙하며 검버섯보다 더 어두운 색 혹은 빨간색, 검은색, 푸른빛이 섞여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갑자기 커지거나 피가 나거나 가려움, 통증이 동반된다면 피부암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혹시라도 그런 변화가 보인다면 지체하지 말고 피부과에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민간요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검버섯에 좋다고 알려진 민간요법들이 많이 떠돌고 있는데 그 중에는 오히려 피부에 더 큰 자극을 주고 색소 침착이나 염증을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레몬즙을 바른다거나 감자를 갈아 피부에 올리는 방식은 오히려 피부에 화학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레몬즙은 산성이 강해서 피부에 직접 바를 경우 자극성 피부염이나 광독성 반응을 일으킬 수 있고, 감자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민감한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베이킹소다를 문지르거나 치약을 바른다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들은 전혀 피부에 맞지 않는 pH를 가지고 있어서 장벽을 손상시키고 2차 감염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검증되지 않은 방법보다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천연 재료나 의학적으로 안전성이 입증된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름철 검버섯 예방을 위해 피부과 전문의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관리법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수분 섭취입니다. 더운 날씨일수록 몸속 수분이 땀으로 배출되면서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는데, 이 상태에서 자외선까지 받으면 피부 회복력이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하루에 물을 최소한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꾸준히 드셔야 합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피부 재생은 주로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시간대에 푹 자는 것이 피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깊은 수면을 위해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은 줄이고 방을 어둡게 하고 잠자기 최소 1시간 전부터 조명을 줄여주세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켜 피부 회복을 방해하고 색소세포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그리고 편안한 음악 듣기 같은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완화해주는 습관을 가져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또한 평소에 드시는 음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설탕, 밀가루, 인스턴트 식품 섭취는 줄이고 통곡물, 해조류, 견과류 등 푸른 생선을 일주일에 3회 이상 꾸준히 섭취하시면 내부 염증을 줄이고 피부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토마토는 하루 한 개 정도 익혀서 드시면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져 피부 세포의 손상을 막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미 생긴 검버섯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더라도 확산을 막고 색을 옅게 만드는 데에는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피부에 사용하는 화장품도 꼭 살펴보셔야 합니다. 자극적인 향료나 알코올 성분이 포함된 제품보다는 무향, 무자극, pH 약산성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고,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새 제품을 쓰기 전에 반드시 패치 테스트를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여름철 검버섯이 생기는 원인부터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그리고 민간요법의 위험성과 전문가가 추천하는 실천 방법까지 모두 알아봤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신다면 여름이 지나고 거울 속 내 얼굴을 보았을 때 훨씬 맑아진 피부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시니어 분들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전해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더운 여름철에도 피부가 맑고 깨끗하게 유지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